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육볶음을 한번 해보려고요. 제육볶음은 누구나 좋아하잖아요, 그죠? 우리 애들도 많이 좋아하는 제육볶음. 오늘 제육볶음을 맛있게 한번 해볼게요. 자, 양파, 야채를 먼저. 팥은 그냥 어슷썰기. 한쪽에 파, 고기는 그냥 얄팍하니까 한 번, 둘, 셋, 네 번. 한 번. 고기. 자, 고기를 여기다 넣고요. 자, 제육 간장 2큰술. 2큰술 계량해 놓은 거다. 2개, 간장 2개. 그 다음에 설탕도 2개. 설탕도 2개. 그 다음에 마늘도 2개. 그 다음에 고춧가루도 2개. 2스푼, 2큰술. 고추장도 2큰술, 크게 2큰술. 그 다음에 고추 다진 거 넣어도 되고, 저는 고추 다진 게 고추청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고추청 1큰술. 말도 안 되네. 이렇게 해서 버무릴 거야. 자, 버무리겠습니다. 내가 아까 맛술을, 잠깐만, 맛술을 내가 빠뜨린 것 같아. 맛술 3큰술 넣었어. 청주가 없어서 그냥 맛술을 1큰술 더 넣었어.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해갖고 30분간 재워 놓을 거야. 30분간 재워놨던 고기를 자, 맛있게 볶아 보겠습니다. 자, 맛있게 볶아졌어요. 완전 이거는 밥도둑이야, 밥도둑. 누구나 좋아하는 제육볶음. 자, 제육볶음이 맛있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자, 제가 오늘 앞다리살로 제육볶음을 만들어 봤거든요. 예, 맛있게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다리살로 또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는 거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자, 여러분들 먼저 맛있게 드세요.